바지선이 한 대 이렇게 있었고 크레인이 지금 아직 바지선 위에 올라가 있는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정비하고 있는 모습을 이렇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유, 그 크레인이 무시무시하대 보니까 그 쇳덩어리가 바닷속으로 들어가서 이게 바위를 다 이렇게 끄집어내고 파낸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이게 절망이에요, 사실은. 사람 마음이 좀 간사한 것 같아요. 엊그제 이게 구럼비 폭파 그 계획이 다시 반려됐다라고 했을 때는 아주 마음이 기쁘고 들떴었는데 또 이 준설선이 또 저기 와 있다 생각하니까 또 마음이 착잡하고 또 아주 벼랑으로 떨어진 것 같은 느낌을 이렇게 받습니다. 하느님이 아마 우리를 이런 식으로 단련시키고 있는 것 같다라는 그런 이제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직은 어떤 계획을 지금 마을에서 하고 있는가는 잘 모르겠지만은 아마 그 준설선을 막기 위한 어떤 또 행동으로 돌입하지 않겠는가 또 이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우리가 물론 앞서서 나갈 수도 있고 앞서서 그들과 연대하지는 못하더라도 우리의 어떤 그런 마음들, 간절한 기도들을 바쳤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더불어 이게 12.12 때는 정말 탱크가 무기였고 총이 무기였잖아요. 탱크로, 총으로, 몽둥이로 사람들을 제압하고 이런 것이 과거의 어떤 그런 큰 무기였다면은 아마 현대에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자본이고 돈인 것 같아요, 보니까. 아까도 강론 시간에 교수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도지사께서 조금 정신을 차리셨는 것 같은가 모르지만은 국방부 쪽에 공유수면, 이렇게 이쪽에 바다권에 관한 어떤 개발을 더 이상 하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서한을 이제 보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서한이 어떻게 당도가 됐는가 전달되었는가는 모르겠지만은 아마 보냈더라도 그쪽에서 이렇게 유보시켜놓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직접 전달하지 못했겠지만은 이쪽에 해군과 그 재벌가들, 대림산업들, 이런 돈 가진 사람들이 아예 그냥 뭉개버리려고 그 상관없이 일을 그냥 저질러 버리려고 하고 있는 그런 꼼수가 보인 것 같아요. 일을 저질러 놓고 나면은 저들이 어떻게 하겠냐 라는 그런 어떤 속내가 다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이게 백지화되고 나면은 엄청난 또 악영향이 국방부나 이렇게 건설사 측에 또 갈 것은 불보듯 뻔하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을 또 숨기려고 하는 그런 행위들이 바로 또 오늘 이렇게 바지선을 띄우려고 하는 행위의 일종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돈 앞에, 자본 앞에 우리가 절대 굴하지 않고 당당하게 우리의 어떤 가치를 내세우고 주장할 수 있는 그런 대림 시기가 되었으면 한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강복 주도록 하겠습니다. 또 듣고 싶은 말 있어요? 혹시 연초신년들은?